오늘 대파 심으려고 해요. 대파가 이렇게 이제 모종이 하우스에서 컸더니 너무 여리여리하고 키가 커요. 그래서 대파 심을 때 이제 이렇게 다 반쯤 쑥 잎사귀 자르고 자르고 심으려고 지금 잎사귀 자르고 있어요. 잎사귀 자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늘 날이 엄청 뜨겁거든요. 그래서 심기 전에 예, 물 충분히 줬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초록색, 파랑색 그 알갱이 보이죠? 이거 어, 파에 뿌리는 그 토양 살충제, 이거 파단이야, 파단이라고 하는 토양 살충제. 여기 포토에다가 트레이 상자에, 육묘 상자에다가 지금 다 뿌리고 나왔어요. 뿌리고, 예, 이 밭에는 지금 토양 살충제 뭐 이런 거 안 뿌렸거든요. 예, 지금 뭐 힘들게 여기 뿌릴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모종에다가, 모종에다가 여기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토양살충제 다 뿌리고 나오면, 아, 이거 곤자리, 예, 곤자리 안 먹더라고요. 저희 매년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예, 육묘 상자에다가 파심기 전에 예, 그 토양살충제, 예, 대파에 치는 거, 예, 그거 뿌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예, 키는 이렇게 싹둑 잘랐어요. 이렇게 컸던 거를 이렇게 잘랐어. 이렇게 큰 거는 심기도 나빠요. 그거 그 모종 이식기로 심는데 걸려서 이게 심기도 나쁘고, 그 다음에 모사리도 좀 늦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요 가위로, 요거 가위 있죠? 이거 전지가위, 예, 이 가위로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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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서 예, 심으면 돼요.